오늘 이 말씀은 한번 따라합시다. 성막의 한계와 주님의 능력, 오늘 성막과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여러분, 성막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로 주신 것입니다. 텐트요. 광야 시대가 이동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모셔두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막을 지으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 만나주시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이것의 가시적, 눈에 보이는 증거, 이것이 성막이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성막의 특징 한번 따라합시다. 성막은 한시적입니다. 성막은요, 일시적인 거예요. 그 텐트잖아요, 텐트. 여러분, 성막은요, 한시적이에요. 또 옮겨야 되고 또 이동해야 되고. 한시적인 성막에서 드리는 예물, 그 제사는 제사 드리는 자를 온전하게 하지는 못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뭐 성막뿐이겠습니까? 율법도 마찬가지고 제사장, 인간 제사장도 마찬가지고 구약의 뭐 어떤 제사장이든 왕이든 뭐 선지자든 특징이 뭐예요? 온전하지 못하다. 그러면 온전하신 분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만 온전하고요. 그 외에는 다 온전하지 못해요. 성막과 제사장 모든 것은 대제사장 예수님의 모형이다. 한번 따라합시다. 구약은 예수님의 모형이다. 모형이에요, 모형. 모형이라는 게 그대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실제는 아니에요. 그런데 그 뜻하는 것이다. 가르치는 것이다. 가리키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성막의 이 부족함은, 그 한계는 결국 우리를 예수님께로 이끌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성막이 완전하면 예수님이 왜 필요하겠어요? 부족하다. 율법으로 부족한 것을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케, 온전케 하러 왔노라. 완성케 하러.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분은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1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첫 언약에도 그렇지만, 그렇죠. 첫 언약에도 예배 규례들과 세상에 속한 뭐가 있었습니까? 성소가 있었다는 거예요. 성소가 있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성막에서 드리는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배 규례가 있었죠. 세상에 속한 성소 있었습니다. 2절 보겠습니다. 시작. 첫 번째 장막이 세워졌는데 그 안에는 촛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었습니다. 이곳은 뭐라고 불러요? 성소. 그래서 여러분, 이 성소, 장막이 세워지고 촛대와 상과 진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다. 이 성막에는요, 지켜야 할 규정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히브리서 저자가 참 성경에 능통한 사람이에요. 신약의 레위기라 그랬죠. 성막에 여러 가지 기물이 있습니다. 제사 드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사장들이 지켜야 하는 규례가 또 있어요. 성막의 제도는요, 굉장히 질서가 있고 엄격해요. 왜 엄격하냐? 잘못하면 제사장도 어떻게 해요? 죽어요, 죽어. 잘못 제사 지냈다가 죽어요. 엄격할 수밖에 없는. 엄격한 질서를 철저하게 지켜야 돼요. 여러분, 죄를 씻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은 성막의 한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엄격한 질서. 그래야만 죄를 씻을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어요. 성막. 그래가지고 이 성막의 뜰, 성소, 지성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지성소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응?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죽어요, 죽어. 아, 저희도 어릴 때 애들이 막 강대상 올라가면 막 부모님 어른들이 막 난리를 쳐, 난리를. 응? 야, 강대상 올라가면 안 돼. 막. 그래가지고요, 저기 올라가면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왜 막, 그 지성소는 뭐야? 아무나 못 올라가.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죽어, 죽어. 옛날 같으면. 지금은요? 안 죽어요. 걱정 안 해도 돼요. 안 죽어요. 옛날에는 죽었어. 그 죽는다는 것 자체가 뭐예요? 이 성막은 엄격하게, 철저하게 지키지 않으면요, 인간이 죽을 수밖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성막의 한계입니다. 그렇게 완벽하게 하지 않으면요.
문제는요, 그 철저하게 또 제사를 드렸다고 해도 그것이 완전함을 줍니까? 아니에요. 한계가 있어요. 모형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철저하게 제사를 드려도 완전함이 없어요. 아무리 엄격해도 그 엄격함이 완전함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 잘못 보면은 이렇게 막 옛날로 돌아가려고 그래요. 그럴 필요 없어요. 여러분, 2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첫 번째 장막이 세워졌는데 그 안에는 촛대와 상과 진설병. 이곳은 뭐라고 불러요? 성소. 이렇게 불러요. 3절 시작. 그리고 두 번째 휘장 뒤에는 지성소라고 불리는 장막이 있습니다. 이 지성소, 주님 거하시는 하나님의 임재, 아무나 못 들어가기는, 제사장 외에는 못 들어가면 진짜 죽어요. 4절 시작. 이곳에는 금으로 만든 분향제단과 전부를 금으로 입힌 언약궤가 놓여 있었습니다. 이 언약궤 안에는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쌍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아주 정확하게 금으로 만든 분향, 제단 전부를 뭐로 입혔어요? 금으로. 야, 금으로 입힌 언약궤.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 아론의 쌍난 지팡이, 언약의 또 뭐예요? 돌판 이렇게 되죠. 그 위에 5절 보겠습니다. 시작. 그리고 그 위에는 속죄소를 덮고 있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어요. 이것들에 대해 지금 자세히 말할 수는 없다. 정확하게 얘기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성막의 한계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점이 뭐냐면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지성소에 함부로 들어갈 수 없었다. 그때 문제는요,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들어가요. 대제사장. 우와. 그것도요, 그냥 들어가면 안 돼요. 자신과 백성의 허물을 위해 피를 드려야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지 않으면요, 제사장도 어떻게 해요? 대제사장도 죽어요. 우와, 그러니까 얼마나, 예? 얼마나 무시무시하겠어요. 이거 뭐 대제사장 함부로 하겠습니까? 응? 조금만 실수하면 어떻게 되는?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여러분, 이제는 그리스도 따르는 우리 믿는 자들은 성막의 실체, 영원한 대제사장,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해서 한번 따라합시다. 언제든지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갑니다. 뭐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잘 적어놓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해서. 성막의 실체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 성막, 그 성막이 가르치는 것이 누구냐? 가리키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께 무슨 안식일의 주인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은혜의 보좌 앞에. 그러니까요, 예수님 때문에 모든 한계가 다 무너지게 된다. 성막에는요, 많은 한계가 있다 그랬어요. 엄격해야 돼. 철저해야 돼. 온전하지 못해요. 매번 잘못하다 보면 죽어요, 죽어. 그리고 1년에 한 번. 너무나 이게 정해진 게 많아요. 그런데 예수님 한 분으로 인해서 그 모든 것이 다 무너지게 됐다. 6절 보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것이 이렇게 갖춰졌고 제사장들은 항상 첫 번째 장막으로 들어가 제사를 합니다. 항상 첫 번째 장막, 성소에. 그러니까 잘못하다가 지성소로 가요, 못 가요? 못 가요. 평소에 제사장도 1년에 한 번만 딱 할 수 있어요. 한 번만. 7절 시작. 그러나 두 번째 장막 안엔 대제사장만이 1년에 단 한 번 들어가. 피가 없이는 절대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이 피는 그 자신을 위하고 또한 백성이 알지 못하고 지은 죄를 위하고. 첫 번째 누구를 위한 거예요? 자신을 위한 거예요. 이 말은 무엇입니까? 인간 대제사장은 죄인이다. 자기도 죄를 씻어야 돼요. 피를 드리지 않으면요, 못 들어가요. 1년에 한 번만 들어갈 수 있어요. 뭐, 아무 때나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무 때나 들어가면 죽어요. 자기를 위해서, 백성들을 위해서 반드시 뭐를 드려야 돼요? 피를 드려요. 피가 없이는 들어가지 못한다. 하나님이 요구하신 피의 제사예요.
그런데 여러분, 1년에 한 번만 들어가는데 피 없이는 들어가지 못해. 그때그때마다 피를 흘려야 돼. 동물을, 짐승을 잡아야 돼요. 8절 보겠습니다. 시작. 이것을 통해 성령께서는 첫 번째 장막이 서 있는 동안에는 지성소로 들어가는 길이 아직 열리지 않은 사실을 보여주십니다. 그랬어요. 첫 번째 장막이 서 있는 동안 지성소로 들어가는 길이 아직 열리지 않았다. 여러분, 성소의 존재는요, 지성소가 가려져 있다라는 거예요. 성소를 통과해야 지성소가 보이는데, 문제는 제사장 외에는 성소를 통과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성소를 통과했다 해도 대제사장이 아니면 그냥 제사장 가지고 하는데 대제사장이어야 돼. 지성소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대제사장 아니면. 그런데 여러분, 그 지성소로 들어가는 길을 활짝 여신 분이 계셔요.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성소의 휘장 위로부터 아래까지 어떻게 돼요? 찢어졌다 그래요. 여러분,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찢어 죄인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을 어떻게 돼요? 열어주신 줄 믿습니다. 대제사장도 1년에 한 번밖에 갈 수 없는 지성소를, 성소의 휘장이 찢어져 버렸어요. 예수님 죽으실 때 지성소에 들어가는 길을 여셨어요. 여러분, 아무나 갈 수 없는 길을 누구 때문에요? 예수님 때문에 가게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놀라운 거예요. 성령께서는 첫 번째 지성소로 들어가는 게 아직 열리지 않았다는 것을 보죠. 9절 봅니다. 시작. 이 장막은 현 세대를 위한 뭐예요? 비유다. 이에 따라 드려진 예물과 제물은 제사하는 사람의 양심을 온전케. 이게 지금 무슨 말이죠? 성막은 뭐 인간 대제사장은 구약의 율법은 다 포함되는 거예요. 뭐 하지 없다? 온전할 수 없다. 그 장막 시대에는요, 이 제사나 예물이나 제사를 드려도 그것을 드리는 자의 모든 것을 온전하게 깨끗하지 않지 못해요. 왜? 왜 온전하지 못하죠? 모형이기 때문에. 다른 말로 하면 이걸 상징, 이렇게 모형이고 상징이다. 양이나 염소, 송아지 아무리 많이 죽여서 제물을 바친다 해도 솔로몬 1000번째 1000마리 짐승을 바쳐. 그렇게 했다 할지라도 모든 규례를 완벽하게 지키고 철저하게 지켜서 그렇게 했다고 할지라도 온전할 수 없어요. 근원적인 절망에 또 빠져요. 일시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의 보혈을 힘입지 않고 예수의 보혈을 의지하지 않으면 다른 아무 것으로 여러 가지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많은 일들을 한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율법주의의 한계는 뭐냐면요, 율법을 다 지켰어. 힘들게 지키고 억지로 지키고 막 자원해서 지키고 지켰는데도요, 그것이 온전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부족해. 왜요? 세상 것만 가지고는 죄인이, 우리는 죄인 자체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온전할 수가 없다. 여러분, 인간의 힘으로는 온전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예물을 드리고 제사를 잘하고 구약을 완벽하게 다 지켰다고 그래서 그게 온전합니까? 온전하지 못하다. 10절 시작. 그것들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의식들과 관련된 것들로서 단지 개혁의 때까지 부과된 육체를 위한 규례들에 지나지. 이것들이 상징하는 것은요, 온전히 깨끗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한번 따라합시다. 외적 정결. 이 성막의 효력은요, 외적 정결. 그냥 겉, 그 속까지 다 하지는 못해요. 그러나 그것이 최선이에요. 어떻게, 왜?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구약시대에도 막 성령이 임해서 뭐 이런 얘기가 나와요. 성령의 감동을 받아, 여호와의 신에 뭐 이런 거 나와요. 사울 왕도 왕이 되고 나서 여호와의 신에 막 감동을 받아서 막 블레셋을 때려잡고, 다윗이 막 여호와의 신에 감동을 받아서 막 찬양하고. 그런데 그럼 여러분, 구약 시대도 성령이 막 충만하셨나요? 구약 시대에도 성령의 임재가 있어요. 그래, 그것은 외적으로, 외적. 그 엘리야의 영감을 주옵소서 할 때 겉옷을 주잖아요. 겉옷. 그거 뭐예요? 외적인 거예요. 외적. 입고 벗으면 또 없어지는 거예요. 사라지는 거예요. 입으면 능력이 나타나고 외적인. 그러나 신약시대 사도행전에 나오는 성령의 역사는 성령의 떨어져 내적 증거. 우리 안으로 오시는 거예요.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구약시대 부러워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여러분 지금 스마트폰 쓰면서 야, 옛날에 말이야, 옛날 핸드폰이 좋았단 말이야. 그 인터넷도 안 되고 카톡도 안 되고, 그렇죠? 옛날 접는 거.
그거 막 원하는 분 별로 없잖아요. 네. 그럼 전화만 되지. 지금은 장난 아니. 지금은 막 전 세계 막 다 화상 통화하고 막 난리 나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오실 때는 온전하게 되는 거예요. 모든 것이 완전해지는 거예요. 성막은요, 예수님 오시기 전에 한시적으로 주어진 것이. 그러니까 너희가 성막에 이 힘든 고생을 하면서 빨리 예수님이 오시면 좋겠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오시면 자유함이 있고, 예수님이 오시면 모든 것이 풀어지고. 그러니까요, 오랜 세월 동안 그 불완전한 성막제도, 이것을 통해서 갈망하게 하는 거예요. 누가 올 것을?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올 것을 갈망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개혁의 때까지, 이 개혁의 때까지라는 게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오시는 날, 예수님이 오신, 그러니까 히브리서가 바울이 저자가 아닌 이유 중에 하나가, 바울은 굉장히 이렇게 좀 직선적으로 구체적으로 하는데 이게 막 돌려서 얘기하고 막 상징적으로 얘기하고 개혁의 때 뭐 이런 특별한 용어, 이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 장막은, 성막은 한시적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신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이냐. 할렐루야. 예수가 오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지금도 어떻게 해야 돼요? 구약시대 가운데 살아요. 제사법으로 예배 드려야 돼요. 그런데 아무리 제사법 잘 지내도 뭐예요? 온전할 수가 없어요. 우리를 온전하게 할 수 있는 분 누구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을 통해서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오늘 히브리서의 메시지. 그 어떤 제도도 그 어떤 제사도 예수님과 비교할 수 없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감사하고 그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 지성소에 하나님 보좌 앞에 들어감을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의 피를 힘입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성막은 일시적이고 온전하지 못하고 완전할 수 없고 엄격하지만 사람이 죽기도 하고 함부로 할 수 없는 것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해서 언제든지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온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음을 감사히 여기게 하옵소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보혈의 능력에 감사하며 우리가 보혈을 힘입어 보혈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온전한 예배, 온전한 제사가 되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온전한 제사, 온전한 예배, 그 피를 힘입어 하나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라. 주여 부르고 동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주님, 오늘 우리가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주님 말씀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님이 일하시는 귀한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은혜를 내려주소서.